오늘 또 왜 수행을 해야 되느냐, 수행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먼저 어, 이 수행이라는 거하고 또 우리가 배워야 되는 여러 가르침, 교리에 대한 얘기를 시작합니다. 수행을 해야 되는 이유는 우리가 불만족에서 벗어나기 위해서입니다. 괴로움을 당할 일이 없기 위해서입니다. 바꾸어 말하자면은 이롭고 그리고 만족하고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입니다. 나의 삶이 남하고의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또한 나와 관계된 남 그리고 공동체가 다 같이 잘 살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그러면은 어, 모든 괴로움이나 모든 불만족, 싫은 것, 이런 것들은 다 어디서 나오느냐? 있는 것을 있는 그대로 보지 않아서 그랬습니다. 있는 것을 잘못 봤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있는 그대로 보아서 대응하면 되는데 그것을 나의 기준으로 보다가 보니까 모든 것이 왜곡되고 왜곡된 것이 일정 시간이 지나서 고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있는 것을 있는 그대로 본다. 나는 그대로 보는데 왜 그게 잘못 봤다는 말이냐, 이렇게 되겠지요. 그것은 각자가 생각에서 어떤 편향된 것이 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각자의 생각의 기준, 각자의 생각의 습관, 각자의 생각의 어, 관성이라 그럴까요? 이런 거에 잘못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을 바로잡지 않으면은 있는 그대로 보이지가 않습니다. 반드시 어긋난 엇박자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 우리가 안다 또는 본다, 이것이 뭐겠습니까? 우리가 내 눈으로 보고 그리고 내 귀로 듣고 그리고 내 생각으로 판단한다. 그것이 과연 진실일까요? 있는 그대로의 모습일까요? 이것을 잠, 그 잠시 비유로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어, 자연과학에서 한번 보십시다. 우리가 무엇을 사람의 눈으로 본다 그랬을 때는 사람의 눈으로 볼 수 있는 빛의 한계가 있습니다. 그것을 가시광선이라고 합니다. 눈으로 볼 수 있는 것. 결국은 빨주노초 파남보의 영역입니다. 그러면은 보라 밑으로는 또 한없는 파장의 어둠의 세계가 있습니다. 우리 눈에 어둠이고 그 보라 밑의 파장들, 그건 엄연한 세상입니다. 빨강 위에도 무한한 파장이 있습니다. 옛날에는 이런 것을 모르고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이 다다 이렇게 생각하고 살았습니다. 우리는 귀로 소리를 듣고 있습니다. 우리 귀가 들을 수 있는 파장의 한계는 그리 많지 않습니다. 여러 동물이나 돌고래나 아니면은 박쥐나 우리와는 전혀 다른 파장, 우리가 들을 수 없는 음파의 세계 속에서 자기들은 소통을 하고 삽니다. 그렇다면은 현대 과학에서는 무한히 많은 파장을 쓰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이 뭐, 알고 있는 가시광선, 가청 음파, 이 한계가 너무나 적기 때문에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것을 새롭게 많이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망원경을 만들고 우리 눈 가시광선과는 다른 전파로서 관찰하는 전파 망원경을 만듭니다. 그러면은 이러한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이것으로 우리 생활하고 관련 없느냐? 아니죠. 우리 생활에 쓰고 있습니다. 당장 가끔 신문에 나오는 휴대전화 주파수 공매 뭐 이런 거 한번 보십시오. 정부에서 주파수 대역, 그 파장의 영역입니다. 우리가 들을 수 없는 파장입니다. 그 파장 하나 파는데 통신사들은 몇 조의 돈을 주고 삽니다. 우리는 그거를 통해서 우리는 스마트폰을 씁니다. 또 여러 가지 통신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 이런 한계를 넘어가지고 그것이 현재 우리의 생활에 미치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전에는 눈으로만 볼 수 있었던 우주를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파장으로서 보고, 그리고 우리 눈에 보이지 않았던 여러 미세한 세계를 현미경을 만들어서 보고, 그 만, 그걸로서 다시 물질의 구조를 바꾸어서 생활을 유익하게 쓰고 있는 겁니다. 결국은 내가 무엇을 본다, 무엇을 들었다, 무엇을 알고 있다. 사실은 그 기준은 우리가 진실로 알아야 될 파장, 그 파장의 지극히 일부만 가지고 우리는 알고 있는 겁니다.
옛날에는 그게 다인 줄 알았어요. 그러면서 나도 어, 내가 이렇게 생각한다. 어, 너도 그렇게 생각하니? 어, 그렇구나. 너도 그렇게 생각하니? 그렇다. 이렇게 해서 서로 서로 약속에 의해 가지고 이것이 진실이다. 이렇게 약속하고 살았어요. 그랬는데 과학이 발달을 하고 이러다가 보니까 우리 눈에 안 보이던 무한한 세계가 드러났어요. 그 무한한 세계를 우리가 씀으로써 삶이 무한히 옛날에 비하면 한량없이 이루어졌습니다. 천리 밖의 사람하고 바로 귀로 통화를 합니다. 그리고 직접 보고 통화를 하기도 합니다. 전 세계 어디에서 일어난 일 우리 실시간으로 압니다. 손바닥 안에 모든 지식의 백과사전이 다 들어있습니다. 내가 뭔가를 모르면은 이 손바닥 안에서 스마트폰에서 물어보면은 누군가가 금방 답변해 줍니다. 상상 못하던 일입니다. 이게 어째서 가능했을까요? 우리가 몰랐던, 우리 육신의 파장으로 몰랐던 가시광선이나 가청음파나 이 너머의 존재하는 모든 파장의 세계를 알고 우리가 이용했기 때문입니다. 왜 이런 이야기를 지루하게 하느냐? 우리 마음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마음의 수준, 마음의 수준에 따라서 우리는 본능대로 움직이는 축생이 되기도 하고, 그리고 어, 어느 정도는 통제를 하고 생각을 할 수 있는 사람이기도 하고, 그리고 우리보다도 더 한 차원 높은, 그리고 더 넓은 마음의 천신들의 마음의 세상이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현실 생활에서는 우리 몸의 한계를 넘는 모든 것을 쓰고 그 혜택을 받으면서 막상 우리들의 삶, 우리들의 마음, 우리들의 인식 이런 데서는 서로 서로 약속된 일반 이 삶의 영역 밖으로는, 육신의 한계 밖으로는 인정하고 싶지 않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체험의 세계에서 명백히 존재합니다. 그래서 아, 축생의 마음 상태에 이런 마음이 있구나. 사람의 마음이 이런 게 있구나. 천신의 마음에 이런 게 있구나. 아, 욕심이 이루고 있는 마음에 이런 게 있구나. 그 욕심을 벗어났을 때 바로 이러이러한 세계가 펼쳐지는구나. 그 욕심의 벗어남이 더욱더 깊어지고 넓어지고 순수해졌을 때 바로 이러한 영역이 드러나는구나. 그러면은 그러한 영역이 드러나서 아, 멋있다, 아름답다, 그게 아닙니다. 내가 몰랐던 것을 알고 체험하면서부터 그리고 나의 삶이 더욱더 풍족해지고 자유로워지고 그리고 행복해집니다. 그러한 뭐 선정이나 이런 것이 마약이나 뭐 이런 것 같이 그 상태에 들어가면 아, 좋다, 깨나면은 말짱 헛거, 그런 건 아닙니다. 아까 말했던 대로 우리가 육신으로 알 수 없던 파장을 씀으로써 우리의 삶이 바로 백 년 전의 사람들은 상상 자체가 불가능했던 천신과도 같은 삶을 우리가 지금 살고 있듯이 우리들의 진정한 우리 마음의 진정한 본래의 영역, 그것을 깊고 넓게 개발할수록 새로운 세계가 펼쳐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은 이러한 것을 우리가 처음 시작하느냐? 아닙니다. 부처님께서 이미 밝혀주셨습니다. 부처님 이전에는 이런 것을 몰랐었지요. 몰랐기 때문에 뭐 절대주 신이 있다 이런 소리도 했었고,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은 전부 다 절대적인 어떤 신에서 파생되어 나온 실체가 있는 아트만이다, 뭐 이렇게도 얘기하고, 또 그걸 가지고 사회 현상으로 만들어서 어, 계층을 만들고 계급을 만들고 그렇게 억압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부처님께서는 그렇지 않다. 있는 그대로가 그렇지 않다. 그래서 이 있는 그대로를 제대로 잘 알면 된다. 거기에 이끌리지만 않으면 된다. 지금 내 생각이 잘못되어져 있는 구조, 편향되어져 있는 경향, 번뇌라고 하죠. 그런 습관, 이런 것을 벗어나서 나의 한계를, 이 몸의 한계를, 지금까지 갇혀있던 업의 한계를 벗어나면은 정말로 행복한 삶이 온다. 나도 이롭고 너도 이롭고, 처음도 훌륭하고 중간도 훌륭하고 끝도 훌륭한 이러한 삶이 온다. 그것을 열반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은 초기에 부처님께서 어떻게 정리하셨습니까? 바로 팔정도로 정리했습니다. 팔정도. 팔정도는 여덟 가지가 아니고 하나의 여덟 가지 측면입니다. 나라는 사람은 어떤 상황을 만나가지고 생각을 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랬을 때, 아, 이 생각의 틀을 바로잡아야 되겠다. 저것이 실체가 아니고 저것은 조건과 조건의 결합으로서, 또 나 자신의 생각 또한 실체가 아니고 이러이러한 인연의 조건으로서 지금 이렇게 생각해지는 것이 당연하게 하고 있구나. 이런 식으로 스스로를 알아차리고 남을 바로 알아차리는 정견이 필요합니다. 모든 것을 연기적으로 바라보는 것. 그러한 연기적으로 바라보는 생각의 틀 위에서 바로 눈앞에 나타난 여러 현상들, 여러 존재들을 대할 때 그런 연기적으로 생각을 하는 겁니다. 조건이 주어졌다 그래서 툭 쳤다 그래서 내가 탕 하고 탕 쳤다 그래서 툭 대답하는 게 아닙니다. 조건 반사적으로 내가 움직이는 게 아니고 상대의 조건에 관계없이 나는 반응을 하는 겁니다. 상대가 나를 화나게 하려고 조건을 걸더라도 상대의 패러다임에 걸리지 않습니다. 그렇다면은 내가 상대의 종속 변수죠. 로봇이 되는 거지요. 상대의 의도대로 맞춰주는 거. 우리가 그렇게 살 수는 없지 않습니까? 나는 나의 삶을 살아야지. 남의 조종대로 살아서야 되겠습니까? 그것이 정사유입니다. 그 다음, 말을 바른 생각 틀과 바른 생각을, 생각으로 말을 해야죠. 같은 말을 더 편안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더 듣기 좋게 할 수가 있습니다. 더 깊은 마음을 담아서 할 수 있습니다. 저 사람 말은 옳은데 참 그거 기분 나쁘다. 진짜 재수 없이 말한다. 같은 말을 해도. 그러지 않습니다. 상대를 향한 마음 그대로 같은 말이면은 그 돈 드는 것도 아닙니다. 더 이쁘게 해줍니다. 사랑스러운 말, 애어라 그러죠. 이런 식으로 해줍니다. 그 다음 우리의 행동.
같은 행동도 아까 말씀한 대로 조건반사적으로 하지 않습니다. 하나의 자극이 왔을 때 내가 대응하는 방법은 무한히 많습니다. 그런데 보통 사람들은 예측된 대로 행동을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 속에 편향된 생각 구조가 그렇게 대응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제동을 거는 겁니다. 내 생각에도 제동을 걸어서 이렇게 하는 게 진정으로 나를 이롭게 하는 건가? 진정으로 상대를 이롭게 하는 건가? 진정으로 내한테 행복한 결과를 오겠는가? 한번 살펴보는 겁니다. 뒷고선 전제를 살피는 것이죠. 그런 다음 내 생계의 수단, 그 생계의 수단도 정당해야 됩니다. 남에게 준 이상으로 받은 거는 없는가? 그렇습니다. 이 생계의 수단은 각자의 직업의 기술일 수도 있고 무언가를 우리 줄 수 있는 가르침일 수도 있고, 결국 한마디로 요약하면은 상대의 필요에 대한 감동이겠지요. 그 감동의 크기만큼 우리는 주고받으면서 사는 겁니다. 뭐 직업이라고 해도 됩니다. 그러면서 이 바른 방향으로 열심히 사는 것, 그것이 정진입니다. 그럼 여기에서부터는 어, 바른 생각 틀에서부터 바르게 사는 삶까지입니다. 이런 삶을 통해서 바로 정념, 순간순간을 바르게 알아차립니다. 번뇌가 이끌고 가는 것, 잘못된 생각이 끌고 가려는 것, 있는 것을 있는 그대로 보지 못하게 가리고 있는 것, 이런 것을 알아차려 나갑니다. 그리하여서 정정, 어떠한 유도에도 유혹에도 흔들림이 없이 흔들림 없는 마음으로 바로 보는 겁니다. 정정, 흔들림 없는 삼매입니다. 흔들림이 없다는 건 뭐겠습니까? 오롯한 내 생각으로 움직이지 나에 대한 믿음으로, 나에 대한 신념으로, 오롯한 흔들리지 않은 마음으로 모든 것을 처리해 나가는 겁니다. 아는 겁니다. 인식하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여실지견입니다. 이러한 마음의 바탕이 되어서 다시 정견, 연기적으로 바라보는 생각의 틀이 더욱더 올바라지고 생각 방식이 더욱더 완전해지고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다가 보면은 지금까지 나를 가두어 왔던 나의 한계가 하나씩 하나씩 허물어져 갑니다. 현대 문명으로 말하자면은 맨눈으로 보고 맨귀로만 듣다가 바로 망원경으로 보고, 그리고 귀로도 보청기로도 듣고 여러 가지 도구를 쓰게 됩니다. 그러다가 우리 눈으로 보이지 않고 우리 귀로 들리지 않는 영역으로 커집니다. 우리 마음 또한 그렇습니다. 내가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이 한계들이 하나씩 하나씩 허물어져 갑니다. 새로운 지평이 열리는 거죠. 마침내 우리는 수많은 파장 중에서 극히 일부만을 가지고 가시광선을 가지고 세상의 모습이다 했던 것에서 벗어났듯이, 아, 이런 용렬한 업에 갇힌 마음, 좁은 마음에서 넓은 부처님의 마음으로 넓어지는 겁니다. 그러면은 내 삶 또한 그렇게 넓어집니다. 그래서 이러한 과정을 부처님께서는 크게 밝혀주셨습니다. 교리라는 이름이 되겠지요. 비유를 하자면은 지도입니다. 지도를 밝혀줬습니다. 우리 몸 마음의 지도. 우리는 그 길을 따라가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나의 한계를 넘어가느냐? 아까 말씀대로 어떻게 이 업의 한계를 넓히느냐? 업이 어떻게 해서 녹느냐? 바로 수행입니다. 수행이 뭐냐? 지금까지의 생각 방식과 다른 생각 방식, 지금까지의 생각 방식, 지금까지 나를 끌고 가려던 것을 멈추고 다른 방식으로 해보는 겁니다. 그러다가 보면은 일정 단계가 지나면은 지금까지의 이 생각 방식과는 전혀 다른 세상이 열립니다. 전혀 다른 눈이 열립니다. 뭐 마음의 눈이 열린다고도 합니다. 전혀 다른 것이 인식이 됩니다. 공간이 열리는 거죠. 같은 것을 바라봤을 때 표면을 보지 않고 그 밑에 있는 것까지 보입니다. 더 많이 보였을 때 우리는 있는 그대로에 가까워지고, 있는 그대로에 가까워진 만큼 고, 불만족, 뒤탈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당장부터 나중까지 이롭고 안락한 이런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수행을 하는 겁니다. 생각의 방향을 바꾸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수행 방법에 크게 어, 삼매 수행이 있고, 아니면은 알아차리는 관법, 위파사나 수행이 있습니다. 이것은 어, 물리학하고 화학, 뭐 이런 비유로서 다음번에 한번 올리겠습니다. 어쨌든 우리는 우리가 당신과 내가 옳다라고 생각하는 그것만으로 이루어진 세상을 사는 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공통의 편견일 수도 있습니다. 아니, 공통의 편견입니다. 그것은 우리들이 물질로 따지면은 가시광선의 영역입니다. 막상 우리가 살고 있는 것은 무한한 파장의 영역 속을 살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삶은 더 많은, 옛사람보다는 더 많은 파장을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마음도, 우리 마음의 능력도, 인식의 능력도, 인식의 능력만큼 행동의 능력도, 내가 나라고 생각했던 것, 그것의 한계를 넘은 내가 있습니다. 그렇게 넓혀 나갑니다. 업의 한계가 풀리는 것, 그것을 껍질을 벗는다. 해탈이라 그럽니다. 궁극의 해탈, 바로 부처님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관념으로, 우리가 생각으로, 지식으로 이 지도 공부를, 교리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것도 좋겠지만은 생각의 습관을 그것으로 바꾸는 실제 수행은 더욱 더 중요한 것입니다. 부처님 이후로 벌써 이천육백 년, 이천칠백 년이 되어갔습니다. 이천칠백 년 동안 수많은 사람들이 아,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 이렇게 해볼까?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 이렇게 해볼까? 이렇게 해서 수많은 종파들이 생겼습니다. 그 종파들마다 조금씩 조금씩 다른 여러 교리들을 내세웠습니다. 그거 다 배워야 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공통된 것은 의외로 쉽습니다. 간단한 겁니다. 중요한 것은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연기와 그 연기로 바라본 나의 구조, 그리고 세상의 구조, 이러한 것 속에서 내 생각의 편향성, 잘못된 생각의 경향성, 습관, 습성, 이것을 어떻게 하나씩 풀어나갈까? 그렇다면 그것은 어떻게 생겼나? 이미 밝혀져 있는 것을 생각의 방향을 돌리면서 하나하나 풀어나갑니다.
지식은 머리지만은, 머릿속의 지식이지만은 그 습성에 흔들리지 않는 것은 바로 우리들의 바탕을 흔듭니다. 그렇게 해서 마침내 이런 것이 나다 이러는 에고의식, 그거까지를 깼을 때 우리는 새로운 영역이 열립니다. 누구나 열립니다. 설사 거기까지 가지 않더라도 하루에 수행한 만큼, 한 시간을 내 생각에 이끌리지 않은 만큼 한 시간의 생각과 행동의 여유가 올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수행을 해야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 내가 생각하고 있는 나는 절대 내가 아니다. 바로 무아입니다. 그런 것은 내 생각 속에서만 있는 나입니다. 그것을 고집하지 마십시오. 수많은 파장 속에서 가시광선만을 고집하면 안 되듯이 나의 수많은 모습, 수많은 능력 가운데 지금 드러나고 있는 요것만이 나다. 이렇게 고집을 해서는 안 됩니다. 그 고집을 넘어서 드러나는 나, 더 깊은 나, 더 넓은 나, 더 큰 나, 바로 수행으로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